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위버스가 너무 일을 이상하게 하는 게, 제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는 분명히 하나 어제 왔고 늦게 주문한 하나가 더 먼저 올 거고 네 개는 언제 올지 모르겠다 했는데 그 하나의 운송장 번호가 이건가 봐요. 그래서 그 위버스 샵에는 하나가 배송됐다고 되어 있고 실제로는 네 개짜리가 먼저 왔습니다. <laughs> 다행이다. 그래가지고 네 개를 먼저 열어볼게요. 자, 자, 이렇게 네 개, 네 개가 오늘 왔고 어저께가 누가 나왔지? 지민이가 나왔죠. 어제 나온 지민입니다. 네, 지민이를 비비면 중복이니까 지민이는 안 되고. 자, 이렇게 하나씩 까볼게요. 일단 음, 포카만 꺼낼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확인해야겠죠? 음. 하, 자, 누가 왔을지 볼게요. 자, 아, 이거 넣고 올까? 넣고, 넣고, 아니다, 됐다. 자, 볼게. 하나, 둘, 셋! 어머! 어, 또 지민이가 왔습니다. 네. 하다 없이 아주 깨끗한 지민이가 왔습니다. 네, 중복 있을 수 있죠. 네. 음. 두 번째, 자, 딴 거는 여기 두고, 정구, 정구가, 정구가, 정구가 진짜 와야 된다. 음. <laughs> 자, 자, 구가 와야 된다. 자. <laughs> 어? 뭔가 살짝 보이는데. 어? 지민이 아니다. 맞죠? 이렇게 살짝 보이는데 지민이랑 달라. 하, 누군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 어! 태영이! 그래. 태영이 안 나오면 섭섭하죠, 이제. 태영이 왔습니다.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어, 중복 아니라 가지고, 중복이 아니라 가지고, 좋아서. 그거 우리 그 디, 디비디랑 그 디지털 코드랑 구성이 동일한 거 맞죠? 그래서 제가 디브이디를 엄청 많이 사진 않고 이렇게 산 건데, 아, 네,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아이가 왔고요. 음. 응? 내가 처음 걸 뒤집어 놨나? 응, 뒤집어 놨네. 자, 켰고. 하, 진짜 구가, 진짜 구가, 구가 와야 된다. 진짜 와야 된다고. 아, 나 정말 진짜 와야 된다고. 아, 자, 구가, 구가. 근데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도 정국이가 나온 적은 없어서 <laughs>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 둘, 셋! 남준이 나왔습니다. 일단 <laughs> 중복이 아니에요. 중복이 아니고. 아니 근데 저 이렇게 이 모자 쓴 거 애들 다 예쁘던데 포카 다 이 모자 쓴 걸로 해줘도 예뻤을 텐데.
준이 왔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왔어요. 아, 자, 떨린다. 마지막입니다. 아, 찐 마지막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늘 온 거에 마지막이에요. 아, 진짜 다 마지막입니다. 정리를 좀 하고. 자, 보겠습니다. 아, 눈을 감고 있을까? 하나, 둘, 셋. 아, 남은 하나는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아, 지금 근데 멤버가 어저께 이렇게 오고 지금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지금 정국이가 왔는데 하나, 둘, 셋, 넷, 네 멤버가 왔잖아요. 석진이랑 윤기랑 호비. 아, 근데 정국이는 교환으로 못 구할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해서 뭐 시도를 아직 해보, 안 해봤고, 어, 나 사과머리 석진이 이번에 석진이도 너무 좋은데, 아, 나 지금 너무 지금, 지금 소원을 이뤄놓고 너무 또 욕심부리나? 아, 근데 지금 윤기도 지금 와야 되고, 사실 오늘 호비는 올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분 댓글에 어, 오늘 호비가 올 것 같다고 했는데, 아, 지민이가 두 명이어가지고, 음, 혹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기다릴까요? 내일 또 오겠죠? 그 하나짜리가. 음, 일단 오늘 이렇게 왔어요. 나 너무너무 행복하다 지금. 일단 지금 막둥이들만 왔네요. 정국이, 태영이, 지민이, 남준이, 막나만 왔고 지금 형나가 안 왔어요. 근데 음, 제가 디지털 코드도 시키고 어, 디지털 코드를 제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시켰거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올 게 있으니까 총 다섯 장이 더 나올 거라서 일단 교환은 하지 않고 기다리겠습니다. 아, 일단 정국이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마음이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 일단 그러면 오늘은 여기 지민이는 이렇게 두고 세워두고 오늘 온 아이들만 제가 잠깐 정리를 해주고 영상을 마칠게요. 아, 진짜 뭐 했다고 시간이 이렇게 갔지? 뭐 십오 분이나 갔대? 겨우 네 개 까면서. 아, 진짜 진짜. 자, 이거를 두 장을 이렇게 놨거든요. 하나는 블레고, 블레는 제가 일곱 개를 한 번에 어, 그 뭐지? 블레는 제가 일곱 개 한 번에 그 주문을 제일 처음에 하고 일단 마음이 그, 그래가지고 그 엄청 많이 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곱 개를 시키고 다른 거를 다 시키고 난 다음에 어, 블레를 하나 시키고 또 하나 시키고 이렇게 했나? 그랬거든요. 아, 씨. 아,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그, 그거잖아요. 우리 브이라이브 할 때 머리에 포크 꽂, 꽂은 거. <laughs> 사실 저 지금 하, 이게 비밀인데 파견 근무를 또 가야 돼요. 칠월 달에 한 두 달 정도 혼자 서울로 가야 돼서 저는 부산 사는데 아, 어제, 어제 남준이 부산 왔더라고요. 어제 온 건지 어쨌든 인스타에 올라왔는데 아, 내가 어쩐지 바닷가 쪽으로 가고 싶더라. 여하튼 이렇게 왔고 제가 나머지 오면 또 올릴게요. 안녕.